안녕하세요, 여러분, 운세나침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로또 번호에 대한 깊이 있는 데이터 분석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로또 번호가 정말 무작위로 나오는지 아니면 어떤 패턴이 있는지 최근 오십 회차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철저히 분석해보겠습니다. 번호별 출현 빈도, 확률, 그리고 숨겨진 패턴까지 함께 살펴볼게요. 마지막에는 각 띠별로 로또 행운의 숫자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로또를 구매하려고 번호를 고르는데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는데 아, 이 번호 지난주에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안 나오겠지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반대로 이 번호가 한동안 안 나왔으니 이제 나올 차례인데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천구백구십팔 년 한 대학 교수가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동전 던지기 결과를 예측하게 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앞면이 연속으로 나온 후에는 뒷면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동전은 이전 결과와 상관없이 항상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앞면이 나옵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의 뇌는 무작위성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패턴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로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역대 최고 당첨금이 나왔던 이천이십 년 팔월 로또 당첨번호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육백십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상금이 걸렸던 그 회차의 당첨번호는 무려 다섯 개가 연속된 번호였습니다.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가 포함되어 있었죠. 많은 사람들이 그런 번호 조합은 절대 안 나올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확률의 신비입니다. 이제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최근 오십 회차인 천백십육 회차부터 천백육십육 회차까지의 당첨번호를 분석했습니다. 먼저 각 번호별 출현 빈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오십 회차 동안 총 삼백 개의 당첨번호가 나왔는데요. 그중 가장 많이 나온 번호 상위 다섯 개를 보면 삼십팔 번이 십일 회 출연하며 전체의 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열세 번, 열다섯 번, 열아홉 번, 이십칠 번, 삼십사 번이 각각 십 회 출연하며 전체의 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여섯 번, 아홉 번, 이십일 번, 이십팔 번이 각각 아홉 회 출연하며 전체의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삼십팔 번이 가장 많이 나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번호가 특별한 것일까요? 확률적으로 생각해보면 오십 회차라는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에는 이런 편차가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치 동전을 백 번 던졌을 때 정확히 앞면이 오십 번, 뒷면이 오십 번 나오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실제로 로또 추첨 기계는 철저히 검증된 무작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첨공의 무게, 크기, 밀도까지 모두 동일하게 제작되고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습니다.
또한 추첨 직전에 어떤 공을 사용할지도 무작위로 결정됩니다. 이런 엄격한 관리 덕분에 특정 번호가 의도적으로 더 자주 나올 가능성은 극히 낮습니다. 반면 가장 적게 나온 번호들을 살펴보면 이십삼 번과 사십삼 번이 단 두 회만 출연하며 전체의 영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열여덟 번, 사십이 번이 각각 세 회 출연하며 전체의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십이 번, 사십 번, 사십일 번도 각각 네 회로 전체의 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십삼 번과 사십삼 번이 가장 적게 나왔으니 앞으로 더 자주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것이 바로 도박사의 오류입니다. 각 회차의 추첨은 이전 회차와 완전히 독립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즉, 이십삼 번이 지금까지 적게 나왔다고 해서 앞으로 더 자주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매 회차마다 이십삼 번이 나올 확률은 항상 사십오분의 일로 동일합니다. 이론적으로 모든 번호는 삼백 개 중 육 점 칠 개, 즉 이 점 이 퍼센트의 비율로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는 실제 데이터에서는 꽤 큰 편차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편차는 단기적으로는 나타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모든 번호가 균등하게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천 회차 이상의 장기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각 번호의 출현 빈도가 점점 평균에 가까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큰 수의 법칙입니다. 시행 횟수가 많아질수록 실제 결과는 이론적 확률에 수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관찰하고 있는 오십 회차의 데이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는 단기적인 경향성을 보여주는 것이며 미래 예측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이제 번호를 구간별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일에서 십 구간의 번호들은 총 오십사 회 출현하며 평균 출현율 십팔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십일에서 이십 구간은 총 육십칠 회 출현하며 평균 출현율 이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십일에서 삼십 구간은 총 육십삼 회 출현하며 평균 출현율 이십일 퍼센트였고 삼십일에서 사십 구간은 총 칠십삼 회 출현하며 평균 출현율 이십사 점 삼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일에서 사십오 구간은 총 사십삼 회 출현하며 평균 출현율 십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삼십일에서 사십 구간의 번호들이 예상보다 더 자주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 구간은 이론적으로는 이십이 점 이 퍼센트가 나와야 하는데 실제로는 이십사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또한 일에서 십 구간은 예상보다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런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는 좀 더 긴 기간의 데이터를 분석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홀수와 짝수의 비율도 중요한 분석 포인트입니다. 홀수는 총 백오십사 회 출현하며 전체의 오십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짝수는 총 백사십육 회 출현하며 전체의 사십팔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완벽한 균형이라면 오십 대 오십이 되어야 하지만 약간 홀수가 더 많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홀짝 조합은 어떨까요? 가장 많이 나온 홀짝 조합을 보면 홀수 세 개, 짝수 세 개가 이십이 회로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홀수 네 개, 짝수 두 개가 열네 회로 이십팔 퍼센트, 홀수 두 개, 짝수 네 개가 열한 회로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극단적인 조합인 홀수 여섯 개 또는 짝수 여섯 개는 오십 회 중 단 한 회씩만 나왔습니다. 이를 통해 균형 잡힌 홀짝 조합이 더 자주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속된 번호가 함께 나오는 경우도 분석해보았습니다. 연속 번호가 한 쌍 이상 포함된 회차는 열일곱 회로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연속 번호가 두 쌍 이상 포함된 회차는 세 회로 육 퍼센트, 세 개 이상 연속된 번호가 나온 회차는 한 회로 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를 통해 약 삼분의 일의 확률로 연속된 번호가 최소 한 쌍 이상 포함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연속된 번호를 선택하는 것을 꺼리시는데 실제로는 꽤 자주 나오는 패턴입니다. 당첨 번호들 사이의 평균 간격도 살펴봤습니다. 평균 첫 번호는 칠 점 이로 보통 첫 번호가 십 이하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인접번호 간 평균 간격은 칠 점 육이었고 최소 간격이 일인 회차는 열일곱 회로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최대 간격이 이십 이상인 회차는 이십팔 회로 오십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부분의 당첨 조합에는 넓은 간격과 좁은 간격이 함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섯 개 당첨 번호의 합계와 범위도 중요한 패턴입니다. 평균 합계는 백삼십삼 점 칠이었고 가장 낮은 합계는 구십일이었습니다. 이론적인 최소값은 이십일인데 실제로는 그렇게 낮은 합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장 높은 합계는 백구십육으로 이론적인 최대값 이백오십오에 비해 많이 낮았습니다. 합계가 백에서 백오십 사이인 회차는 삼십일 회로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번호 범위, 즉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값을 보면 평균 범위는 삼십칠 점 삼이었습니다. 가장 좁은 범위는 이십삼이었고 가장 넓은 범위는 사십사였습니다. 범위가 삼십 이상인 회차는 사십이 회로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당첨 번호 조합이 전체 번호 풀을 폭넓게 아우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 각 번호대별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에서 십 사이의 번호들은 평균적으로 회차당 한 개 정도가 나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특히 칠 번이 가장 많이 나왔고 팔 번이 가장 적게 나왔습니다. 십일에서 이십 사이의 번호들은 회차당 보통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포함되었으며 십이 번과 십구 번이 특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십일에서 삼십 사이의 번호들은 회차당 평균 일 점 삼 개가 포함되었으며 이십칠 번이 특히 높은 빈도를 보였습니다. 반면 이십육 번은 매우 드물게 나왔습니다. 삼십일에서 사십 사이의 번호들은 가장 높은 출현 빈도를 보였으며 특히 삼십사 번이 두드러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일에서 사십오 사이의 번호들은 예상보다 조금 적게 나왔지만 그래도 사십이 번과 사십삼 번이 비교적 높은 빈도를 보였습니다.
최근 다섯 회차의 보너스 번호를 살펴보면 십이 번이 두 번이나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이런 현상은 확률적으로 매우 낮지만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일입니다. 보너스 번호에서도 일부터 십 사이의 번호들이 다소 많이 나온 편이었습니다. 이제 띠별 행운의 로또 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이십이, 삼십사, 사십삼 번이 특히 행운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소띠분들에게는 일, 십이, 이십칠 번이 좋은 숫자가 될 것입니다. 호랑이띠분들은 삼, 십구, 삼십 번을 주목해보세요. 토끼띠분들에게는 칠, 십육, 삼십칠 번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용띠분들은 십, 삼십삼, 사십오 번이 특히 의미 있는 숫자가 될 것입니다. 뱀띠분들에게는 육, 이십일, 삼십팔 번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말띠분들은 구, 이십사, 사십 번을 주목해보세요. 양띠분들에게는 이, 십삼, 이십구 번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은 사, 십칠, 삼십이 번이 특히 의미 있는 숫자가 될 것입니다. 닭띠분들에게는 오, 십오, 이십오 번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개띠분들은 팔, 이십팔, 삼십육 번을 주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돼지띠분들에게는 십일, 이십삼, 사십이 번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번에는 로또 당첨자들의 번호 선택 방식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당첨자들의 인터뷰를 분석해보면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 생일이나 기념일처럼 의미 있는 날짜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큐알코드나 자동 선택 기능을 이용하는 방식이고, 세 번째는 과거 당첨 번호 패턴을 분석해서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일 등 당첨자 중 약 칠십 퍼센트가 자동 선택을 통해 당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결국 확률 게임에서는 무작위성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분명 자신만의 전략이나 의미 있는 번호 조합으로 당첨되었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제 로또 당첨 금액 추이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오십 회차의 일 등 당첨 금액 추이를 분석해보면 평균 당첨금은 약 이십억 원이었습니다. 가장 높았던 당첨금은 팔십구억 원으로 이때는 당첨자가 한 명뿐이었습니다. 반면 가장 낮았던 당첨금은 삼억 원으로 이때는 당첨자가 열네 명이나 되었습니다. 당첨자 수와 당첨 금액 사이에는 당연히 반비례 관계가 있지만 흥미로운 점은 당첨자 수가 많은 회차의 번호 패턴입니다. 당첨자가 다섯 명 이상이었던 회차들의 번호를 분석해보면 대부분 생일이나 기념일로 선택 가능한 낮은 숫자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일부터 삼십 일 사이의 숫자가 네 개 이상 포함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생일 숫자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로또 번호의 또 다른 흥미로운 측면인 끝자리 숫자의 분포도 살펴보겠습니다. 일의 자리 숫자별 분포를 분석해보면 영부터 구까지 고른 분포를 보여야 하지만 실제로는 일과 칠로 끝나는 숫자가 각각 삼십칠 번과 삼십육 번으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반면 아홉으로 끝나는 숫자는 이십이 번으로 가장 적게 나왔습니다. 이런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할까요? 장기적으로는 모든 끝자리 숫자가 비슷한 빈도로 나와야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이런 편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로또 애호가들은 이런 작은 패턴에도 의미를 두고 번호를 선택합니다. 이제 조금 더 심화된 분석으로 연속된 회차에서의 번호 출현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번호가 한 회차에 나오면 다음 회차에는 나오지 않을까요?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직전 회차에 나왔던 번호가 바로 다음 회차에 다시 나올 확률은 약 십사 퍼센트로 이론적 확률인 십삼 퍼센트와 거의 유사합니다. 이것은 각 회차의 추첨이 서로 독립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같은 보너스 번호가 연속으로 두 번 나오는 경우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확률적으로는 매우 낮지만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실제로 최근 오십 회차 중에서 같은 보너스 번호가 연속으로 나온 경우가 두 번 있었습니다. 이제 로또 번호의 공간적 분포도 살펴보겠습니다. 로또 용지의 번호가 배치된 방식을 보면 일부터 사십오까지 숫자가 칠 행 칠 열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이 배열 안에서 어떤 패턴이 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최근 다섯 회차의 당첨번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천백육십육 회 로또 번호는 십사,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이십구, 사십이, 그리고 보너스 번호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오 회 로또 번호는 육, 칠, 이십칠, 이십구, 삼십팔, 사십오, 그리고 보너스 번호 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 로또 번호는 십칠, 십팔, 이십삼, 이십오, 삼십팔, 삼십구, 그리고 보너스 번호 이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삼 회 로또 번호는 이, 십삼, 십오, 십육, 삼십삼, 사십삼, 그리고 보너스 번호 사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이 회 로또 번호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오, 이십팔, 이십구, 그리고 보너스 번호 육 번이 나왔습니다. 이 번호들을 로또 용지에 놓고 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드러납니다. 이십 번대 번호들이 최근 다섯 회차에서 무려 열두 번이나 등장했습니다. 특히 이십오 번과 이십구 번은 각각 세 번씩 당첨되었네요. 또한 로또 용지 오른쪽 하단 영역에 삼십팔 번이 세 번, 사십오 번이 두 번 등장했습니다. 반면 왼쪽 상단 영역은 상대적으로 적게 나왔습니다. 중간 부분의 번호들, 특히 사열과 오열에 해당하는 번호들이 자주 등장하고 있어요. 이런 패턴을 고려해 번호를 선택한다면 최근 트렌드에 맞는 번호 조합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띠별 행운의 로또 번호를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각 띠별로 최근 오십 회차에서 특히 자주 나왔던 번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쥐띠분들은 이십이, 삼십사, 사십삼 번이 특히 행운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번호들은 쥐띠의 상징적인 의미와 연결되는데 특히 이십이 번은 쥐의 날카로운 감각을, 삼십사 번은 지혜로움을, 사십삼 번은 기회를 잘 포착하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소띠분들에게는 일, 십이, 이십칠 번이 좋은 숫자가 될 것입니다. 소는 근면함과 인내를 상징하는데 일 번은 새로운 시작을, 십이 번은 완성된 사이클을, 이십칠 번은 꾸준한 노력의 결실을 의미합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삼, 십구, 삼십 번을 주목해보세요. 호랑이는 용맹함과 리더십을 상징하는데 삼 번은 창의성을, 십구 번은 자신감을, 삼십 번은 위험을 나타냅니다. 토끼띠 분들에게는 칠, 십육, 삼십칠 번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토끼는 민첩함과 직관력을 상징하는데 칠 번은 행운을, 십육 번은 조화로움을, 삼십칠 번은 지혜를 의미합니다. 용띠분들은 십, 삼십삼, 사십오 번이 특히 의미 있는 숫자가 될 것입니다. 용은 힘과 행운을 상징하는데 십 번은 완벽함을, 삼십삼 번은 영적 깨달음을, 사십오 번은 궁극의 성취를 나타냅니다. 뱀띠분들에게는 육, 이십일, 삼십팔 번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뱀은 지혜와 변화를 상징하는데 육 번은 조화를, 이십일 번은 성숙함을, 삼십팔 번은 풍요로움을 의미합니다. 말띠분들은 구, 이십사, 사십 번을 주목해보세요. 말은 자유와 열정을 상징하는데 구 번은 성취를, 이십사 번은 완전한 하루를, 사십 번은 실현 후의 보상을 나타냅니다. 양띠분들에게는 이, 십삼, 이십구 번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양은 온순함과 창의성을 상징하는데 이 번은 균형을, 십삼 번은 새로운 시작을, 이십구 번은 내면의 힘을 의미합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사, 십칠, 삼십이 번이 특히 의미 있는 숫자가 될 것입니다. 원숭이는 지혜와 재치를 상징하는데 사 번은 안정성을, 십칠 번은 희망을, 삼십이 번은 조화로운 관계를 나타냅니다. 닭띠분들에게는 오, 십오, 이십오 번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닭은 정확성과 자신감을 상징하는데 오 번은 변화를, 십오 번은 에너지를, 이십오 번은 지식을 의미합니다. 개띠분들은 팔, 이십팔, 삼십육 번을 주목해보세요. 개는 충성심과 보호를 상징하는데 팔 번은 풍요로움을, 이십팔 번은 새로운 기회를, 삼십육 번은 가정의 안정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에게는 십일, 이십삼, 사십이 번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돼지는 행운과 부를 상징하는데 십일 번은 영적 통찰력을, 이십삼 번은 창의적 표현을, 사십이 번은 궁극의 답을 의미합니다. 각 띠별 번호의 의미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번호들이 실제로 당첨 확률을 높여줄까요? 확률적으로는 모든 번호의 당첨 가능성이 동일하지만 심리적으로 자신과 의미 있는 번호를 선택하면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제 로또 당첨 후 행동 요령에 대해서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대박이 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당첨 번호를 철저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당첨 복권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주변에 당첨 사실을 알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첨금을 수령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재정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첨 후 심리적 변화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부는 때로 예상치 못한 스트레스와 책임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많은 당첨자들이 초기에 흥분이 지나고 나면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당첨 후에도 평정심을 유지하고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로또는 결국 확률 게임입니다. 이런 분석과 띠별 행운의 숫자들이 당첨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이런 정보가 여러분의 번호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석한 내용을 정리하자면 로또 번호는 기본적으로 무작위지만 단기적으로는 특정 패턴과 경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균형 잡힌 홀짝 조합, 적절한 번호 범위, 그리고 다양한 번호대를 포함하는 것이 실제 당첨 패턴과 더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또는 재미로 즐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과도한 기대나 투자는 오히려 실망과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즐겁게 참여하는 것이 로또를 즐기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다음 회차에는 어떤 번호들이 나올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도 오늘 분석한 내용을 참고하셔서 행운의 번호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